안경. 아빠가 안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안경알이 두꺼운 옷태로 쌓여 있었습니다. 책을 읽을 때 작은 글씨들이 보이지 않아 쓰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아빠의 그 안경은 가끔 이상한 안경이 되곤 했습니다. 수희는 지금까지 아빠와 엄마랑 안방에서 함께 잠을 잤습니다. 이, 이제 수희도 혼자 떨어져서 잘 때가 된 거야, 그렇지? 아침에 눈이 뜨자 이불 속에서 아빠가 일렀습니다. 수희는 기지개를 켜다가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나도 혼자 잘 수 있어요. 바로 그날 작은 방, 작은 침대가 들어왔습니다. 수희는 작은 침대가 생겨서 나네 무척 기뻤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자 수희는 엄마와 떨어지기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작은 방에서 수희는 혼자 잠을 자야 합니다. 분홍 나비가 그려진 잠옷을 입고 수희는 침대 위에 올라갔습니다. 아빠가 들어와 베개로 고쳐주고 아빠는 전기불까지 끄고 나왔습니다. 어둠 속에서는 혼자 남은 수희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엄마 아빠하고만 친하게 지내고 싶은 모양입니다. 엄마! 엄마! 마침내 순이는, 수희는 큰 소리로 엄마를 불렀습니다. 수희야, 왜 그러니? 엄마가 놀란 듯이 물었습니다. 엄마가 보고 싶어요. 그때 아빠가 말했어요. 수희야, 어서 눈을 감고 자거라. 큰 방에서도 아빠가 너를 다 보고 있단다. 어떻게 봐요? 아빠의 안경 있지 않니? 그것을 쓰고 보면 내 모습이 환하게 보인단다. 아빠의 안경은 어두운 곳에서도 다 보이는 모양입니다. 안방과 작은 방 사이에 벽을 뚫고 사람을 볼 수 있는 안경인 것 같습니다. 수희는 얼른 입을 다물고 눈을 스르르 감았습니다. 아빠가 틀림없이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요.
다음날 수이는 아빠와 엄마가 바람을 쐬러 바닷가에 나왔습니다. 엄마와 아빠의 손을 잡고 모래밭 위를 걸어 다녔습니다. 바닷물에 손을 담그기도 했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돌아오는 길에 시골 할머니 집에 들, 들려갔습니다. 그런데 수이는 밤에 감기가 들고 왼쪽 눈에 다래끼가 생겼습니다. 눈기가 부풀어오자 아빠는 밤중에 수이를 데리고 병원에 갔습니다. 얼굴이 벌겋게 된 수이는 주사 맞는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 옆에서 아빠가 말했습니다. 우리 딸! 난 다래끼는 다래끼가 아닌 것 같아요. 내 눈에 진주알로 보이거든요. 그러자 간호사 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호호, 제 눈에는 다래끼로만 보이는데요. 여기 빨갛게 있고 여기 국물이 있고요. 엉덩이에 주사를 맞고 난 수애가 이번에는 쿨쿨쿨쿨 기침을 했습니다. 우리 딸 코에서 흐르는 저 콧물이 나한테는 맑은 물로만 보이는데요. 그 말을 들은 의사 선생님은 꿀꿀 웃었습니다. 제가 두꺼운 안경을 쓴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어쩌지요? 내 눈에는 콧물로만 보이는걸. 다래끼, 진주알, 콧물, 맑은 물. 간호사 언니와 의사 선생님은 말이 아빠의 말과 달랐습니다. 누구의 말이 옳은지 수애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머리카락이 하얀 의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수희 아버님, 딸이 예쁘게만 하지요. 이 세상의 엄마와 아빠들은 다 그렇습니다. 자기 아이들을 바라볼 땐 이상한 안경이 저절로 써지곤 하지요. 며칠이 지나자 수희의 기침 소리가 멈췄습니다. 다래끼도 잦아들었고요. 수희의 김기다 다 나왔으니 엄마는 이제 고추장을 담아야겠다. 엄마의 냉장고에서 붉은 고춧가루와 노란 메주기를 꺼냈습니다. 무엿을 사오기로 했습니다. 찹쌀가루로 떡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 만들지 말고 그냥 조금씩 사서 먹지요. 아빠가 말하자 엄마는 대답했습니다. 네가 직접 손 만들어 가장 깨끗해요. 상 위에 올려진 반찬은 모두 엄마가 만듭니다. 엄마는 다른 사람이 해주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된장이나 김장도 엄마가 담습니다. 돈도 아끼고 깨끗하고 믿을 수 있다는 것이 엄마의 생각입니다. 아파트의 뒷산에는 닭꼬지가 울거댔습니다. 나뭇잎과 풀잎들도 뒷산들을 가득 채웠습니다. 엄마는 고추장 담을 것들을 꺼내놓았습니다. 익은 찹쌀떡과 고춧가루에 와 물엿을 커다랗고 둥근 그릇에 섞고 섞였습니다. 소금도 넣고 메주가락도 부었습니다. 아, 엄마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당신하고 엄마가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당신하고 수혜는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빠와 수혜는 소파에 앉아 엄마가 하는 일을 지켜보았습니다. 한참 후에 아빠가 담배를 피우기 위해 밖으로 나갔습니다. 엄마는 아주 긴 주걱으로 고추장을 걷고 있었습니다. 머리로 위를 올린 엄마 얼굴이 땀방울이 맺혀 있었습니다. 수희는 엄마 모습이 재밌어 보였습니다. 엄마처럼 고추장을 저어보고 싶었습니다. 저 많은 고추장을 누가 다 먹을까? 엄마가 고추장을 앞에 놓고 재미있는 놀이를 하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엄마가 다 지키고 앉아 있으니까요. 수희는 뭘 그렇게 쳐, 수희는 뭘 그렇게 쳐다보니? 마침내 엄마가 허리를 펴고 일어나면서 물었습니다. 아이고, 잠깐 쉬었다 해야지. 엄마가 주걱을 놓고 자리에 비웠습니다. 수희는 이때다 싶어 얼른 소파에서 일어나 고추장 그릇으로 다가갔습니다. 두 손으로 주걱으로 쥐고 쥐어, 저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엄마처럼 되질 않았습니다. 고추장 담긴 주걱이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이 탄 기대해주세요.